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570강 엘리 엘리 나마 사박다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 말씀이요, 엘리 엘리 나마 사박다니인데 이 뜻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그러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훌륭하신 하나님의 본체가 되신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또한 이 예수님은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시게 되면 아버지 품속에 독생하신 하나님이라고 하신 그러한 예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버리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그러한 애절한 그런 기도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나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그런 뜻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하고 똑같은 부분이 마가복음 15장 34절에도 보시게 되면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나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이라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하고 똑같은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이렇게 훌륭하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본체가 되시는데 하나님께서 버리신 부분이 무엇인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그리스도께서 저주받은 부분이 있죠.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그래서 십자가의 그 나무 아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나무에 달리셨는데 저주를 받은 부분은 육체는 저주를 받으신 것입니다. 육체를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저주를 받은 그 부분은 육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육체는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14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사람은 죽으면 소멸되나니 그 기운이 끊어진 즉 그가 어디 있느냐. 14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사람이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까. 그래서 예수님의 육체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를 위하여 저주받은 부분이 예수님의 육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초림 때는 예수님이 죄인에게 오셨지만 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적에는 이러한 모습으로 오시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적에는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의인한테 오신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은 의인이죠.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그래서 두 번째 재림하실 적에는 죄와 상관없는 자들에게 나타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초림 때는 죄인을 위해서 오셨죠. 마태복음 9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초림 때에는 죄인을 위해서 오셨고요. 다시 오실 때 두 번째에는 죄와 상관없는 의인에게 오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러한 육체를 저주를 받은 바 되셨고 버림을 당하셨는데 아들로 인정된 부분이 있잖아요. 아들로 인정된 부분은 예수님의 이러한 육체가 아니고 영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1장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된 부분은 영으로서 인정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러면 영이라는 것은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여기어 생명이라. 생명의 말씀으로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말씀을 받은 부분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된 부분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육신은요, 저주를 받은 바 되시고 버림을 받으셨는데 영혼만 하나님 앞에 부탁하신 그런 기도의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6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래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셨습니다. 왜 그러냐면 육신은 버리신 바 됐다는 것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죠. 요한복음 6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로 가니까 다시 나를 못 본다. 다시 나를 못 본다고 했는데 누가복음 17장 22절에도 보시게 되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인자의 날 하루, 구름 타고 오시는 주님, 그 날을 두 번째 나타나실 때 그 하루를 못 본다고 했습니다. 왜 못 보냐면요, 예수님의 육신은 저주를 받은 바 되셔서 소멸이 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20장 15절에 보시게 되면 그 부활하신 주님은 모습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모습이 틀리기 때문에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러 갔다가 동산지기인 줄 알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모습으로 다시 부활하신 것이 아니고 다른 모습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마리아가 동산지기로 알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지금의 모습은 다시 우리가 볼 수가 없다는 것이 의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겠죠. 의는 예수님을 못 보는 것이 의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으로 계시다고 했고요. 예수님도 고린도서 3장 17절에 영으로 계시잖아요. 그래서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시대에는 증거하는 그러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준단 말이죠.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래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 증거하는 이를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4절에 보시게 되면은 그가는 이제 진리의 성령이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낸다고 했고요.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리는 성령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시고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말이죠. 우리에게 보낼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요한복음 15장 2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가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우리에게 보내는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이 보혜사는요, 대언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그 대언자가 그 조그마하게 삼자가 있습니다. 그 앞에 관주성경에 보시게 되면 밑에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혜사는 대언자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이 대언자가 증거하는 이로써 우리에게 보내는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보혜사는요, 파라클레트로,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 위해 곁에 부름받은 자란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는 comforter 위로자, comforter 카운셀러 상담자, mediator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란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것이 보혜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보낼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라고 요한복음 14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6절을 보시게 되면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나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래서 예수님은 버림받은 부분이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 버림받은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그 저주 받은 부분이 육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그래서 예수님은 육체는 저주를 받은 바 되셨고 육체는 소멸이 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욥기서 14장 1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죽으면 소멸되나니 그 기운이 끊어진즉 그가 어디 있느냐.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소멸된다고 했고요. 욥기서 14장 14절에는 사람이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까. 그래서 육신은 다시 이 모습으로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오실 적에는, 두 번째 나타나실 적에는 죄와 상관없는 의인하게 오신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 죄와 상관없는 자들은 의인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신다는 것입니다. 초림 때는 죄인을 위하여 오셨다고 그랬죠. 마태복음 9장 13절에. 그래서 죄인을 위하여 오셨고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단번에 육신을 들이셨기 때문에 두 번째 오실 적에는 의인에게 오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들로 인정된 부분은 이 육체가 아니고 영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1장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된 부분은 영으로서 인정을 되셨고요. 예수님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을 했죠. 누가복음 23장 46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래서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이러한 모습은 다시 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0절에 보시게 되면 의에 대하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그래서 예수님은 왜 다시 못 보냐면 이 모습으로 돌아가셨다가 이 모습으로 부활하신 게 아니고 모습이 달랐죠. 요한복음 20장 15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이 틀렸기 때문에 마리아가 동산지기로 알고 있었었잖아요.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은 예수님 이 모습이 아니고 다른 모습으로 부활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근데 나를 다시 못 본다고 하면서 증거하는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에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진리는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보시게 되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전달해주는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고 했고요. 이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수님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령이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죠. 이러한 진리의 성령이 보낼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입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내가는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에게 보내는 보혜사란 말이죠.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또 다른 보혜사라고 요한복음 14장 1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보혜사라는 뜻은요, 대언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한일서 2장 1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만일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했거든요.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3자가 있는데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혜사가 되시는 것이고요. 여기에서 보내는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의 대언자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진리의 성령을 보내시는 이유는 부활하신 주님은 모습이 다르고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또 다른 보혜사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570강 엘리 엘리 나마 사박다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